나이 들수록 품격 있어 보이는 사람들의 습관, 무엇일까요? 오늘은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것이 아니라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존경받고 멋있어 보이는 사람들의 비결을 알아볼까요? 자, 함께 시작해봅시다. 첫 번째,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기에 바쁠 때 품격 있는 사람들은 경청하는 자세를 잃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죠. 중요한 것은 단순히 듣는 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합니다. 억지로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저절로 드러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차분하고 세심한 말투입니다. 급하게 말을 쏟아내기보다는 신중하게 단어를 선택하고 감정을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말 한마디에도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목소리 톤, 속도, 사용하는 어휘까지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 듣는 사람에게 편안함을 선사하죠. 특히 감정이 격해지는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은 오랜 경험과 수양에서 비롯됩니다. 차분함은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신뢰를 얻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가꾸는 꾸준함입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데에도 소홀함이 없어야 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꾸준한 운동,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독서, 그리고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은 곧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며, 이는 자신감으로 이어져 더욱 품격 있는 모습으로 발현됩니다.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아름다움이 진정한 품격을 완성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습관, 즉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 차분하고 세심한 말투, 스스로를 가꾸는 꾸준함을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나이 들수록 더욱 품격 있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들을 통해 변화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응원합니다.